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두산로보틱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종목인데 요 최근에 많이 빠져가지고 이제 두산로보틱스 좀 슬슬 올라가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으로 이제 두산로보틱스 영상을 좀 찍습니다. 일단 두산로보틱스가 어떤 회사인지부터 우리가 조금 알아봐야 돼요. 이게 사실 로봇주도 굉장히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어떤 로봇인지에 대해서도 조금 알아야 돼요. 자, 회사를 세상 누구보다 쉽게 알아보는 방법 이거죠. 그냥 두산로보틱스라고 틱스, 왜 틱스 이렇게 치면은, 네, 네이버에 치면 나와요. 그렇게 해가지고 네이버 증권창을 보고 그 다음에 그냥 종목 분석 한번 읽어봅니다. 그냥 내가 이렇게 한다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보면은 요렇게부터 시작을 하면 돼요. 요 정도만 봐도 괜찮거든요, 사실. 그래가지고 한번 보면은 동사는 산업용 로봇 중에서 협동 로봇 제조 및 솔루션 제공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4개의 협동 로봇을 개발하였으며 토크 센서 방식과 최고 수준인 뭐 로봇이 그러니까 산업 협동 로봇을 개발을 하고 있대. 산업 로봇이래, 산업 로봇. 그리고 주요 주주는 거의 두산이 거의 대주주고, 그 다음에 박성민이라는 사람이 조금 가지고 있네요. 보유 주수를. 그래가지고 한 요 정도에서 68% 정도 지금 주식을 보유하고 있다고 보고, 유동 주식 자체가 굉장히 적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지금 6,400 중에 6,400, 819, 980 중에 나누기 0.32. 그럼 사실상 유동주식이 2천만 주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많은 유동주식이 많은 게 아니에요. 대주주 비중이 저 정도 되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여기에서 일단 1번 대주주 보유 비중이 높다, 회사 경영권 확실하다, 그러면은 회사의 방향성, 사업 방향성만 괜찮으면은 주식이 괜찮겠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회사 홈페이지에 그래도 한 번은 들어가 봐야지. 우리가 회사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 봐야죠. 그래도. 자, 보면은 스마트 상점 지원하고 이런 건 지우고, 자, 이런 로봇을 만든대요. 보면은 와, 아이스크림을 <laughs> 자동으로 만들어주는 로봇을 만드네요. 이거 휴게소에서 나 본 거 같은데? 휴게소에서 이런 로봇 팔아요. 협동 로봇 중 가장 우수 로봇, 뭐 이런 로봇들을 만드네요. 해서 무인 로봇 카페, 카페 로봇 이런 것들 만들고 하네요. 산업 로봇, 그 다음에 좀 우리가 실시간으로 만들어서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들이 굉장히 많이 다가볼 수 있고, 이러면 사실 그렇잖아. 이게 지금 현재 점점 무인이 많아지고 있어요. 무인 시스템이 많아지고, 심지어 지금 계산도 키오스크로 보고 음료 만드는 것도 지금 결국 로봇이 하면요, 월세만 감당하면 돼. 인건비랑 월세랑 재료비 정도만 감당하면은 인건비 리스크가 없기 때문에 이러한 매장들은 월세만 낼 수 있으면은 4개, 5개, 6개 정도 이렇게 돌리면은 오, 괜찮겠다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괜찮은데? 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가지고 두산로보틱스 자체가 일단 그래요. 이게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뭐 산업용 어쩌고 저쩌고 라고 하기보다는 조금 일상생활에서 좀 더 많이 접하는 회사여야지 아무래도 로봇 관련된 테마나 재료가 터질 때 더 빠르게 더 많이 올라간다고요. 마치 삼성전자처럼 삼성전자가 반도체 좋다고 해가지고 올라갈 때보다 솔직히 말해가지고 삼성 S 그 스마트폰 24 잘 빠졌다 했을 때 훨씬 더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고 관련주들이 더 많이 올라가잖아요. 두산 로보틱스도 비슷할 겁니다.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은 두산 로보틱스라는 회사가 나쁘지 않구나 를 어느 정도 느낄 거예요. 여기에다가 재무도 어느 정도는 봐야 돼요. 로봇 회사니까. 재무를 보면은 작년까지는 솔직히 재무가 안 좋았어요. 근데 올해 들어서 흑자 전환을 했네요. 흑자 전환을 했다는 게 중요해요. 결국은 로봇 회사도 결국은 그런 거예요. 로봇 회사가 그냥 일반적인 반도체 회사처럼 기술주로서 무조건 매출만 생각을 해야 되는 회사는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기술력과 그 다음에 미래 지향성을 어느 정도 봐야 돼요. 예를 들어 가지고 바이오주처럼. 그런데 이런 바이오주들도 그렇고 많은 2차전지들도 그렇고 적자가 많이 심해요. 하지만은 결국은 기술력이 있는지, 그 다음에 그 기술력으로 매출이 발생되는지를 봐야 되는데 벌써 2024년도는 흑자 전환에 매출량 2.5배 이상 뛰었고 그 다음에 영업이익도 확실하게 흑자로 전환이 되었다. 이게 진짜 중요하다는 거죠, 결국은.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두산로보틱스는 앞으로의 미래가 굉장히 좋고 전도 유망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에다가 플러스 알파, 앞으로 우리나라 미래 산업군에는요, 지금 현재 물론 반도체가 핫해가지고 한미 반도체, 그 다음에 뭐 지금 현재 이수 펜타시스 조금 오르고 삼성전자 올라가지만은 결국은 이런 반도체들이 진화해서 들어갈 곳은요, 로봇이에요. 로봇. 로봇과 AI, 이러한 산업 분야들로 엮이면서 같이 올라갈 거기 때문에 두산로보틱스의 그 미래 지향적인 방향 역시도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두산로보틱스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로 이제 신규 상장주잖아요. 10월에 상장했어요. 10월에 상장하고 빠졌다가 이제 1차 분출 한번 일어난 거예요. 1차 분출. 그러면은 이렇게 쉬다가 이제 어느 정도 쌍바닥을 다지고 나서 올라갈 때는 2차 분출. 보통 신규 상장주 3차 분출까지 간다고 보잖아요. 그러면은 신규 상장주 3차 분출, 뭐 요즘 잘 안 나온다고 하지만은 두산로보틱스처럼 대주주 지분 확실하고 그 다음에 기술력 확실하고 심지어 흑자 전환까지 된 두산로보틱스가 3차 파동이 안 나올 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은 지금 두산로보틱스는 아주 매수하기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두산로보틱스 주주님들은요, 쫄지 마시고 지금처럼 코스닥 시장, 코스닥 코스피 시장이 변동폭이 클 때도 이렇게 자리에서 많은 변동폭 없이 묵묵하게 지켜주면서 빠져도 이 라인은 빠지지 않을 거기 때문에 지금은 뭐다? 매수하기에 좋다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됩니다.
다만 여기에서 너무 많이 매수하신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사실 좀 얼마나 매수했는지, 그 다음에 어디에서 매수를 했는지, 지금 시드머니가 어느 정도 있는지에 대한 좀 솔루션은 좀 각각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산 로보틱스 주주님들 중에 내가 지금 현재 추가 매수를 하고 싶어도 매수 여력이 없다, 그래서 나는 매수 여력이 조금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나랑 상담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여기 위에 번호 나올 겁니다. 010-6745-7775로 두산 로보틱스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그러면은 제가 일단 기본적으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단돈 100만원만 있으셔도, 제가 지금 변동폭 굉장히 크잖아요. 단기 스윙 빡세게 쳐드려서 한 달이면 한 300에서 400 벌 거예요. 100만원으로. 두 달이면 한 1000만원 정도는 벌 수 있거든요. 그래서 두 달에 1000만원씩은 두산 로보틱스 살 수 있도록 제가 좀 도와드릴 거고, 상담이 필요하신 분 같은 경우에는 상담 요청을 말씀을 남겨주세요. 메시지를 두산 로보틱스 상담이라고. 그러면 여러분들 상황에 맞도록 어떻게 어떻게 하자라는 솔루션 드리겠습니다. 일단 1차적으로 두산 로보틱스 저는 지금 개인적으로 15만원까지 1차 목표가 잡고 있고요. 그 다음 흐름에 따라서 최대 40에서 50만원까지는 충분히 두산 로보틱스 움직일 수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두산 로보틱스 주주 여러분, 다들 지금 현재 주가가 좀 빠지고 흐르면서 낙담하지 마시고 회사의 미래를 보고 대주주가 강력하게 지켜주고 있는 이 두산 로보틱스 다들 추가적으로 매수할 수 있도록 저와 함께 한번 단기 스윙 쳐봅시다. 요거 010-6745-7775로 두산 로보틱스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 그리고요.
자, 이거 어떤 식으로 봐야 되냐면요. 작년, 재작년 장부터 일단 봐야 됩니다. 이거 코스닥 작년, 재작년 차트예요. 보시면은 작년 장이 떨어졌다가 올라갔다가 이걸 반복을 하면서 하락장이었단 말이에요, 재작년에. 그러다가 2024년도에 어느 순간에 탕 하고 받쳐졌어요. 그러면서 쭉 올라갔잖아요. 미친 듯이 시장이 빡 하고 올라갔어요. 그러다 중간에 빠졌다가 다시 올라왔지만은 이때 주도적인 섹터가 뭐였어요? 2차전지였잖아요. 2차전지. 자, 에코프로 1500% 가고 금양 800% 이렇게 움직일 때 어마어마하게 많이 움직일 때죠. 이때 2차전지 다른 것들 전부 다 몇백 프로씩 움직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2차전지만 움직였냐? 그게 아니죠. 뭐 한미 반도체 한 500%, 이수페타시스 거의 한 800에서 1000%, 포스코 DX 한 1300% 이런 식으로 뭐 루닛도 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있고 위로 미친 듯이 치솟은 종목들이 많았단 말이에요. 올해라고 다를까요? 원래 분명히 작년 이맘때보다는 분명히 좋은 상황이에요. 지점 자체가 높기 때문에. 그래서 떨어지는 거 아닌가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지만은 no! 왜 그러냐면은 우리는 이걸 봐야 돼요. 지금 작년처럼 이렇게 허무하게 빠지는 상태가 아니잖아요. 여기서 지저분하게 버텨주고 있는 게 주목해야 됩니다. 자, 거기에다가 자, 우리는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 주식의 대장 삼성전자가 있잖아. 자, 이거 삼성전자 차트예요. 삼성전자 차트 보시면요, 지금 작년에는 삼성전자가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게 박스권에서 무언가를 돌파하기가 힘들었어요. 그런데 원래는 봐보세요. 지금 이 박스권이죠. 예, 여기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해버렸잖아 벌써. 그리고 나서 상단에 다시 한 번 더 고점 박스를 그리고 있는데, 자, 지금 S24 지금 어마어마하죠. 저도 지금 S24 울트라 하나 샀어요. 예, 울트라 하나 샀어요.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 계속해서 영수증 같은 거 보여드리는데 좋아. 디자인도 좋고 색깔도 좋고 그래요. 그런데 S24가 뭐가 좋아요 지금? 여기에 이제 삼성 자체 반도체를 다시 넣기 시작을 했잖아. 그러면 삼성 갤럭시 S24의 판매량 이꼴 삼성 반도체의 판매량이 되겠죠. 삼성전자는 계속해서 호실적을 등에 업을 겁니다. 자, 그러면서 삼성전자는 계속해서 언론에서도 띄워줄 겁니다. 아마 그냥 뉴스 검색해보면은 삼성전자 9만 전자 가나 10만 전자 가나 벌써 8만 전자 됐다, 이런 뉴스들 계속해서 나올 겁니다. 삼성전자가 이렇게 지탱을 해주는 장이 무너질까요? 안 무너진단 말이지. 자, 그러면은 우리는 뭘 해야 되느냐? 자, 삼성전자가 이렇게 들어오면은 삼성전자 9만 전자 간다, 10만 전자 간다 하면요, 어떤 사람들이 주식을 많이 보기 시작하면요, 주식을 안 하는 사람들, 우리처럼 주식 계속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안 하는 사람들, 뭐 옆집 아줌마, 사회초년생 철이, 사회초년생 민수, 사회초년생 영희, 이런 사람들이 삼성전자가 9만 전자 간다고 10만 전자 간다고, 아, 나 요즘 경기도 안 좋고 벌이도 안 좋은데, 아, 생활비가 없는데 나도 주식으로 돈 좀 벌어볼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삼성전자에 들어오기 시작한단 말이야. 아이, 다들 삼성전자로 시작했잖아요. 그렇잖아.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다들 아시다시피 삼성전자가 재미가 없어. 솔직히 말해가지고 10만 전자 간다고 해도 한 30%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미가 없어. 자, 이 사람들이 처음에 주식을 시작해서 영희 엄마, 철수 엄마, 민수, 철이 이런 사람들이 주식을 시작해서 삼성전자를 들어갔는데 재미가 없어. 올라가도 1% 2%고 빠져도 1% 2%니까, 아이, 누구는 주식으로 1,000만 원 벌었다는데 누구는 주식으로 2천만 원 벌었다는데, 이런 이야기들은 주변에서 듣는데 없어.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안 오르니까. 그래서 다른 것들을 사기 시작합니다. 그럼 이 사람들이 제일 먼저 사는 건 어떤 게 될까요? 예. 삼성전자가 좋다고 했고 삼성전자가 괜찮다고 했으니까 기본적으로 삼성전자와 연관된 다른 반도체 관련주들을 분명히 잡을 거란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반도체를 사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 한국인이면은 무조건 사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대한민국 1등 기업, 대한민국 최고 기업인 삼성전자가 지탱해주고 이끌어가는 시장에서 반도체를 안 산다?
이건 한국인 아니지. 자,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자존심 상합니다. 삼성전자 시가총액 중국의 게임 회사인 텐센트보다 시가총액이 낮습니다. 중국의 게임 회사보다 낮은 시가총액인 삼성전자, 자존심 상하지 않습니까? 자, 제발 반도체 주식 우리 다들 관심 가져서 사서 삼성전자 시가총액 한번 제대로 끌어올려 봅시다. 삼성전자가 올라가면은 우리나라 주식장 규모 자체가 커지고 주식을 모르는 영희 엄마, 민수, 사회초년생, 철이, 영희가 다들 주식을 하기 시작하면서 우리나라 시장도 활성화되고 굉장히 강력한 시장이 될 겁니다. 제발 한국인이면은 반도체 삽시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이 와중에서도 반도체 중에서도 분명히 좋은 것들이 있겠죠. 자, 작년에 봐보세요. 에코프로 같은 거 2차전지가 어마어마하게 갈 때 에코프로 10만 원 하던 친구가 1500% 올라갔어요. 1500%. 150만 원까지 갔단 말이에요. 15배가 갔어요. 이렇게 밑바닥에서 자리 잡는 거 우리 먹어서 제대로 한번 애국도 하고 돈도 벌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에코프로 금량 들어갔어요. 지금 금량 문자밖에 안 남았는데 작년 2월 20일 날 2차전지 관련주다 금량, 이때 금량이 잘 안 올려졌거든. 보유 중인 에코프로와 함께 한국 시장을 이끌어 갈 거다. 시장의 반년 뒤쯤에 와 이거 진짜 엄청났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 당시에 이미 금량이 좀 올라와서 금량 400%, 에코프로 1000% 이상 먹을 거다 라고 여러분들께 하나의 조작 없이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심지어 장전에 오전 8시 25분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요거 결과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작년에 7월 26일 수요일 날 제가 문자 보내드렸어요. 10시쯤에. 자, 특별 매도 하자. 에코프로 1119%, 금량 480%, 경이적인 수익률. 진짜 미쳤죠. 잘 팔아줬다. 예. 그리고 이날은 그냥 퇴근했어요. 다들. 수익도 많이 봤으니까 퇴근했어요. 전 직원 퇴근했습니다. 자, 작년에 주도주가 2차전지여서 2차전지 대장주를 먹었습니다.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는 것들. 에코프로 1000%, 예, 금량 480% 먹었어요. 자, 원래 반도체의 해라고 했습니다. 삼성전자가 이끌어가는 반도체의 해입니다. 예, 밑바닥에서 잡아 먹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으니까 내가 영상 찍죠. 제발 한국인이면은 반도체 관련주 사서 수익 봅시다. 010-6745-7775로, 네, 위에 번호 있죠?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반도체 아저씨의 대박 추천주, 작년에 에코프로 같은 거, 제2의 에코프로, 제2의 금량 여러분들께 보내드릴게요. 한국인이라면은 제발 받아가세요. 언제까지 고점에서 사서 떨어지는 거 보면서 아이고 이거 어떡하노 이런 이야기 할 겁니까? 제발 반도체 관련 주식 반도체 아저씨랑 같이 사 모아 갑시다.
저 반도체 아저씨는요, 이 반도체에 대해서 진짜 깊숙하게 파기 때문에 지금 반도체 관련해가지고 계속 취재 중인 사회부, 경제부 기자들과 계속해서 의견 교류를 하고 그러한 정보들을 계속해서 압축해서 밑바닥에서부터 올라갈 정보들을 계속해서 추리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한국인이면은 삼성전자가 이끄는 반도체 대박주 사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할게요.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반도체주를 사는 게 곧 애국입니다. 애국하면서 돈 또 벌면 좋잖아요. 밑바닥에서부터 1000%에서 1500% 가는 반도체주들, 대박 반도체 정보주, 반도체 아저씨의 대박 추천주, 한국인이면은 받아갑시다. 010-6745-7775로 예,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요, 저는 이거 하나만 좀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세요. 반도체 아저씨 이제 시작하잖아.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 댓글로 정보라고 하나씩 달아주세요. 그러면은 우리 반도체 아저씨가 우리 애국하시는 분들께 정보주들, 반도체 아저씨의 대박 추천 정보주들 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반도체 아저씨의 대박 추천주 010-6745-7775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한국인이면은 반도체주 사고 애국합시다. 파이팅!